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입니다. 오늘 시장은 양지수 외국인 순매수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또 시황 같은 경우는 어제와 동일해요. 어, 일단 몰빵 매매, 일단 고점에 둘 다 있으니까 몰빵 매매보다는 비중 조절 항상 잘 하셔가지고 어, 조성이, 조정이 만약에 어제 온 것보다 더 심하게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분할 매수할 수 있도록 예, 수익금을, 예수금을 잘 챙겨 놓으시길 바라고, 또 지금 수익 나는 종목들이 있다면 차트 한번 잘 보시고 어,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줄챙, 줄챙. 아셨죠? 그래서 오늘 다들 성투하셨나요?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저는 오늘 에스와이를 그 조금 위에다가 걸어놓고 잠깐 자리를 비웠거든요. 그런데 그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제 물량을 가볍게 먹고 날랐더라고요. <laughs> 이거 진짜, 아니 그렇게 나를 어, 애태우더니만, 나를 그렇게 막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가고 애태우더니만 역시 갔습니다. 지금 시외에서도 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참 답답하긴 한데 그래서 다시 들어갔어요. <laughs> 대단하죠? 왜냐면 이거 단테님이 그때 장, 장중 방송 때 칠천 원, 팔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 갈 수 있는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거 스윙으로 보고 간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음압병실 관련이 엄청 올라갔어요. 이따 오늘 엄청 올라갔어요. 지에이치, 지에이치 신소재랑 우정바이오. 여기 보시면 여기 지에이치 신소재 오늘 상한가 쳤, 쳤죠. 여기 보면 이십구 점 팔공 상한가 치고 안 풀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얘 다음에 간 게 이제 우정바이오. 우정바이오도 많이 갔어요. 십이 점 십칠 퍼센트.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에스와이가 막 달리는 것 같더라고요. 막판에. 한 세, 한 두 시 반부터, 두 시 반부터인가? 네, 아무튼 갑자기 확 치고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신나게 또 달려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제가 샀던, 저번에 스윙으로 샀던 날, 십칠 일 날, 십칠 일 날 사고 여기 또 분할 매수해, 하, 여기 매도한 거 보이죠? 그 다음에 분할 매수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오늘은 좀 고점에서 샀어요. 왜냐면 이게 더 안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오, 근데, 어, 이게 뭔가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그런지 갑자기 막 세력들이 엄청 올리더라고요. 물론, 어, 사람들도 엄청 많이 샀겠죠? 어, 이거 지금 사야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겠죠? 왜냐면 지에이치 신소재가 이미 상을 갔기 때문에 다른 우정바이오나 에스와이가 음압병실 관련주니까 아마 되게 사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막 힘겨루기를 엄청 했어요.
그래가지고 요 보시면 네, 여기 조금 매도 매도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막 분할 매수 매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차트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동일지 차트거든요. 자동일지 차트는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오버나이트을 했어요. 어차피 스윙으로 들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어, 근데 보니까 이제 걸어놓는 것도 좀 생각하고 걸어놔야겠어요. 너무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가 잠깐 뭐, 잠깐 뭐 밥을 잠깐 먹으러 간다거나, 가지러, 그러니까 저기 부엌에 가지러 간다거나, 화장실을 잠깐 가려고 하면 그 사이에 갑자기 이렇게 쭉쭉 치고 오르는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잠깐이라도. 근데 그 뭐 몇 분, 몇 초 이런 걸 제가 계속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원래 스탑 로스라는 기능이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할까 하다가 아직은 딱히 밖에 나갈 일이 많이 없어서 지금 몸을 엄청 사리고 있거든요. 곧 결혼식이니까요. 아프면 안 돼요, 저. <laughs> 엄청 아팠었잖아요, 주말에. 그래서 한 이 주만 참으려고요. 어차피 그때 나가야 되니까. 아, 그리고 토요일 날은 또 그 관리를 받으러 가야 됩니다. 네. <laughs> 예비 신부, 예비 신부 여러분. 항상 잊지 마세요. 예비 신부라는 걸. 네, 곧 결혼식이라는 거. 댓글에 축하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요거 말고는 딱히 막 반응이 있었던 애들이 없어요. 삼 번 전자가 안 가더라고요. 하, 근데 이게 지금 너무 기다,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또 제 애를 태울 건가 봅니다. 이렇게 음봉을 어제 오늘 또 이렇게 떨궈주고 사, 개미들이 많이 타서 안 간다 막 이런 얘기 옛날에 하셨었거든요. 이게 삼본전자 그렇다는 게 아니고 많이 가야 될 종목인데 뭐 소문이 나서 개미들이 많이 타면 그 종목이 잘 안 간다. 개미가 뭐 좀 일반 한 반 정도 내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어쩔 수 없어. 기다려봐야죠. 네. 그리고 뭐 오성첨단 소재도 오늘은 딱히 단주 치더니 별 반응이 없더라고요. 근데 곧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찌됐든 바이든이 확정이 됐고 그 뭐야 다음 달인가? 뭐 아무튼 뭐 미국 그 장관인가 뭐 또 방, 방한한다고 하고 하면 그냥 왠지 그냥 미국 관련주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윤석열 관련주는 어, 오늘 계속 요새 음봉인데 이게 지금 윤석열 관련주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추미애가 직무정지를 내리셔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죠? 그래도 뭐 어떻게든 세력들이 들어있다고 하면 어떻게든 엮어서라도 한 번은 개미한테 물량을 떠넘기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털고 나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어, 그게 잘 무마가 되고 뭐 윤석열 나중에 대선 주자로 나온다 만약 이렇게 되면 모르겠지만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어, 손을 씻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치판은 진짜 잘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정치 입장은 다 다르기 때문에 막 그런 정치적인 얘기 발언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맞고 뭐 그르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다 각자의 생각이 있고 사상이 있으니까. 그렇고요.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때 매수한 이후에 어, 단테님이 이제 언급해 주신 건데, 예, 앞에 매집봉이 있고 또 파란 점선에 머리를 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얘가 딱 그 갭으로 파란 점선을 딱, 딱 치고 올라가는 순간 날아간다. 이렇게 하셨던 종목. 저는 그냥 미리 잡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냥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기다려야죠. 어쩌겠습니까. 그리고 신화인터텍은 이제 조금 더 지켜보다가 추매를 할까 어쩔까 해요. 왜 장이 조금 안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이거를 구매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별일이 없었어요. 전 그냥 에스와이랑 열심히 씨름했던 거. 근데 이게 정말 이 캔들을 자꾸 보고 있으니까 어 뭐라 해야 되죠? 심리적으로 계속 막 팔아야 될 것 같고 막 내, 이게 조금만 떨어져도 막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마이너스를 막 내려가니까 팔아야 될 것 같은 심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캔들을 보는 게 계속 보고 있는 게 좋지 않은 건가? <laughs> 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선배님들은 어떻게 또 대처를 하시는지 나중에 한번 여쭤보려고요. 음. 아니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 그 제가 하는 그 파리파리 그 호가창에 보면 여기 보시면 그 미리 이렇게 세팅해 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뭐 내가 만약에 다섯 줄을 매수를 한다. 그럼 이렇게 다섯 줄 매수를 하잖아요. 아, 장종료가 됐네요. 만약에 매수를 해서 여기다가 다섯 하면 여기 숫자가 다섯이 떠요. 그리고 바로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가격을 찍어서 바로 숫자를 걸어 놓는 거죠. 분할 매수하고 싶으면 분할로 걸어도 되거든요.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이렇게 막 단타 칠 때는 여기 사지면 바로 걸어 놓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조금 마음이 편하긴 해요. 근데 이게 그런 건 있어요. 얘가 더 올라갈 앤데 그 캔들만 보고 있으면 어, 더 마음이 조급해지니까 더 낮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 단가보다는 높게 걸어놓지만 그래도 더 올라갈 차트인지가 잘 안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건 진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단테님 같은 경우는 그 딱 다른 서-, 전문가분도 같이 보시면 어, 이건 여기 일봉상 여기 올라갈 자리가 있네요. 이렇게 막 얘기하시거든요. 그럼 되게 여유 있게 막 마이너스도 그냥 차분하게 견디시고 플러스일 때 그냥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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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서 막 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여유는 확실히 차트 보는 법을 빨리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타는 확실히 저랑은 안 맞긴 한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laughs> 너무 쫀득쫀득해져요. 그리고 아, 뇌동매매를 자꾸 하고 싶어요. 막, 막 엄청 팔고 싶어요. 빨간불 들어오면 솔직히 다 팔고 싶거든요. 근데, <laughs> 근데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네, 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에스와이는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내일 아주 잘 갔으면 좋겠어요. 이미 제 단가보다 좀 많이 오른 상태에서 끝나긴 했거든요. 내일은 더 아주 그냥 힘있게 올라가 줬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불타기를 조금 더 해가지고 수익을 더 챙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삼십 주밖에 없기 때문에 뭐 육십 주, 구십 주 이렇게 살 수 없으니까요. 어, 제, 제가 갖고 있는 수량에 잘 비례해서 계산을 해보고 적당히 잘 불타기를 해야겠죠. 아, 근데 요새 드는 생각은 원래 그 농사매매 할 때 보니까 딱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깔끔하게 오십, 뭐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치를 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유로가 지금 이게 얼마야? 이게 천, 천오백십오 원이면 얘 오십만 원치 사면 개수, 수량은 좀 되잖아요. 그리고 뭐 한국전력이 오십만 원치 되면 수량이 좀 되잖아요. 막 이런 식으로 그 수량을 갖게 해서 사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이랑 뭐 떨어지는 종목들이랑 비율로 이렇게 해서 통계자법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짝짓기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하게, 예, 단테님이 알려주신 기법 안에서 다들 잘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계획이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보면 수익률이 다 달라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마음이 조금 불편해요. 네. 그리고 이게 어떤 주는 삼십 주 사고 어떤 주는 이십 주 사고 막 이러니까요. 물론 이렇게, 어, 한, 하나만 산 거는 제가 그 타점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만 사놓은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어, 그런 게 아니면 조금, 어, 잘 생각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하는 방법도 조금, 음, 제 성향에 맞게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고민을 좀 해보는 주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주말에는, 어, 이번 주말에는 어쨌든 일요일날 영상을 또 하나 올릴 거긴 한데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떤 영상을 올릴지에 대한 걸. 왜냐면 지금 뭔가 조금 더 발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어, 어떤 방면으로든 조금 공부를 더 해서 그런 것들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거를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뭐 피피티를 다시 그때처럼 깔끔하게 그냥 흰색 바탕에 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막 이것저것 나오는 것보다. 그래서 뭐 흰색 바탕에 제가 그 단테님 기법 공부했던 것들을 같이 나누는 그런 시간을 좀 올리던지 해가지고 올려도 괜찮지 않나. 네. 일단 전체적인 틀을 잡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으니까 제가 나중에 영상을 올리면 잘 챙겨봐서 주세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아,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식사는 다들 하셨죠? 저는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마치고 저는 다시 오늘 단테님의 그 부합방 주신 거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